네, 저희 기세울 농악은 그 파주에 파평윤씨 집성촌이 있어요. 거기에서 이제 놀이패들을 외부에서 불러와서 공연이 이루어지고, 외부 놀이패들이 와서 공연이 이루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놀이 부분이 좀 많이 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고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발굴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은 조금 많이 돌아가시기도 하시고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지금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보존하고 있습니다. 저는 김진미라고 하고요. 저도 여기 파주에서 태어나서 좀 이렇게 남사당이라든지 이런 놀이패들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좀 이렇게 좀 경기 지역이라든지 이쪽에서 행해지는 그런 장단들을 거의 다 가지고 있는 게 좀 특징이고요. 좀 놀이 위주가 많아서 좀 화려하다고 해야 될까요? 저희 단체가 이천오 년에 창설이 됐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년 정기 공연을 비롯해서 지역 행사도 공연을 다니고 있고요. 정기적으로 공연을 하고 있어서 그 프로에 뭐 버금가는 그런 체력과 <laughs> 실력을 좀 겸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상모를 전 치배들이 다 머리에 쓰고 돌리거든요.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어르신분들도 전수를 같이 하시다가 이렇게 상모와 악기를 함께 치면서 삼십 분이 넘는 공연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하시고, 네, 좀 많이 지쳐하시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젊은 친구들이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파주를 뭐 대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, 저희 팀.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전통문화 예술을 이제 보존하고 발전시키고 있으니까요. 파주에 오셔서 저희 공연 한 번씩 또 봐주시고 하면 저희에게도 힘이 되고 앞으로 전통문화를 더 활성화시키는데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